안녕하십니까. 2023년 11월 1일 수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4건입니다. 하나, 국민 내일 배움카드 장애인 등 취약계층 한도 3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직업훈련 원하는 이에 발급, 5년간 훈련비 45%에서 100% 지원, 첨단 신기술 분야 훈련 확대, 노동부 관련 운영 규정 개정. 둘, 우리나라 최초 장애 예술인 표준 공연장 모두 예술극장 개관, 서울 충정로 구세군 빌딩서 2월까지 10개 작품 무대에. 셋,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 정보를 한눈에. 인천시 맞춤형 수혜 서비스 시작. 인천시 홈페이지에서 500여 정보 제공. 생애 주기별로 세분, 알림 서비스도. 넷, 11월 7일 서울 배리어프리 영화제 개막. 11월 11일까지 한국영상자료원 시네마테크 코파에서 코파 KOFA 수학여행 등 7개 부분 23편 장단편 상영. 박보검 참여 미나리 배리어프리 버전도 선배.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직업훈련 비용을 지원해주는 국민내일 배움카드 한도가 장애인 자립준비 청년 등 취약계층에 대해 최대 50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고용노동부는 취약계층에 대한 직업훈련 기획 확대 등의 내용을 담은 국민내일배움카드 운영 규정을 개정 고시의 10월 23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는 직업훈련을 원하는 이들에게 발급되는 카드로 5년간 훈련비의 45%에서 100%를 국비로 지원합니다. 공무원, 사학연금 대상자, 외국인 등은 제외됩니다. 지원 한도는 300만 원인데 기간제, 파견 노동자 등에 대해선 100만 원, 중위소득 60% 이하에 대해선 200만 원까지 한도가 추가 지원됩니다. 이번 규정 개정으로 장애인, 한부모 가족 해당자, 자립준비 청년, 북한 이탈 주민, 아프간 특별기여자, 출소 예정자 등 취약계층도 200만 원 추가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새 규정엔 신소재 개발 및 제조, 친환경 고기능 도료 코팅, 바이오 의약품 생산 및 품질 관리, 디스플레이 생산 및 품질 관리, 2차 전지 생산 및 품질 관리 등 5개 분야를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으로 신설해 무료로 훈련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또한 국민 내일 배움카드 훈련생의 출석 인정 범위를 확대하고 제적 기준을 완화하는 한편 가사 근로자에 대한 훈련비 지원을 확대하는 것도 개정안에 담겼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애인 예술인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장애예술인 표준 공연장이 10월 24일 개관식을 갖고 마침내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장애예술인 표준 공연장 이름은 모두 예술극장, 서울 충정로에 있는 구세군 빌딩 1층에서 3층에 자리하며 전체 면적은 2014제곱미터입니다. 모두 예술극장이란 이름에 누구나 장애, 비장애, 향유할 수 있고 모든 형태의 예술이 모이는 공간이란 뜻을 담았습니다. 모두 예술극장은 공간과 시설, 서비스 등 전 분야에서 창작과 관람, 향유에 대한 접근성 수준을 높이는 데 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첫째, 공간 구성면에서 휠체어석 좌석수 상황에 맞춰 가변 조정한 250석 규모의 중극장, 연습실 등은 물론 창작 레지던시와 교육공간, 소규모 공간과 시연회, 쇼케이스가 가능한 창작 스튜디오, 공연단체 활동을 편리하게 하기 위한 연습실과 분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둘째, 시설 측면에서 전체 공간을 평평하게 해 장애인 접근성을 높였고 활동에 제약 없는 무대 조성, 분장실, 무대 이동로 확보, 무대 기술 조정실에 휠체어가 접근할 수 있게 했습니다. 셋째, 서비스 측면에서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발달 및 학습장애인 등 장애 유형별로 관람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극장 운영 측면에서 하우스 매니저, 접근성 매니저를 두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모두 예술극장은 10월 초 시범 공연을 시작으로 국내외 장애 예술 우수작품, 창작, 기획작품 등 10개 작품을 엄선해 우선 내년 2월까지 선보입니다. 모두 예술극장 공연장과 연습실, 스튜디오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연 2회 정기 및 수시 대관을 신청받을 계획입니다. 다만 장애인 단체에게 우선 대관과 사용료 할인 혜택을 제공해 장애 예술인의 창작 및 발표 기회를 확대하도록 공연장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광역시 시장 유정복. 인천광역시가 11월 1일부터 인천시 홈페이지에 맞춤형 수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인천시는 다양한 혜택과 지원 정보를 인천시 홈페이지 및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제공하고 있지만 이런 정보들은 여러 경로에 흩어져 있어 시민들이 일일이 찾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정보 취약계층일수록 그 불편은 더욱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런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 정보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인천시는 맞춤형 수혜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인천시 홈페이지에 분산돼 있는 인천시 혜택 지원 정보와 정부 보조금 24에 등록된 인천시 혜택 지원 정보를 한 곳에 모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서비스는 인천시 혜택 지원 정보를 영유아, 아동, 청소년, 노인 등 생애 주기별 분야로 세분화해 시민들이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사용자가 관심 있는 분야를 설정해 놓으면 관심 분야 정보가 등록될 때마다 카카오톡으로 알려주는 맞춤형 수혜 정보 알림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혜택 지원 정보는 로그인 후 나의 관심 정보에 별도로 저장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에는 현재 500여 건의 혜택과 지원 정보가 등록돼 있는데 인천시는 모든 시민을 위한 맞춤형 정보를 지속해서 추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인천 시민 누구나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정보를 쉽게 찾고 필요한 혜택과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황영순 인천시 정보화 담당관은 이번 맞춤형 수혜 서비스로 인천 시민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혜택과 지원 정보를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게 되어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이 서비스를 더욱 발전시켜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고 쉽게 필요한 혜택을 찾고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벽 없는 영화축제 제13회 서울 배리어프리 영화제가 11월 7일 화요일부터 11일 토요일까지 한국영상자료원 시네마테크 코파에서 열립니다. 이번 영화제에서는 개막작 수학여행을 비롯해 미나리, 풀타임 등 배리어프리 장편 11편, 배리어프리 단편 영화 제작 지원자, 실금, 이씨 가문의 형제들, 찌개 등 단편 12편 등 7개 부분 23편의 장단편 배리어프리 영화가 상영됩니다. 특히 아카데미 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작인 미나리, 감독 정희식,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되어 상영됩니다. 미나리 배리어프리 버전은 남매의 여름밤의 윤단비 감독이 연출로 참여했으며 배우 박보검이 나레이션을 맡아 눈길을 끕니다. 박보검 배우는 원더풀한 작품을 보다 많은 사람들이 감상할 수 있도록 대중문화 예술의 장벽을 낮추어주는 음성 해설자로서 동참하게 되어 뜻깊은 시간이었다. 앞으로 다양한 작품들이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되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미나리 외에도 거장 유현목 감독의 고전 명작 수학여행, 배리어프리 버전 연출 윤가은, 개막작으로 상영되며 다큐멘터리 나는 마을 방과후 교사입니다. 감독 박홍열, 황다은, 반려견의 새 주인을 찾기 위한 두 형제의 좌충우돌 여정을 그린 로드무비 멍몽이, 감독 김주환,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거사를 그린 영웅, 감독 윤제균, 노동열사 전태일의 일대기를 그린 애니메이션 태일이, 감독 홍중표, 홀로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고군분투기 프랑스 영화 풀타임, 두 소녀의 우정과 애정을 그린 우리들, 감독 윤가은, 소년원을 드나들던 어린 아들과 13년 만에 만난 엄마가 직면한 냉혹한 현실을 그린 범죄 소년, 감독 강희관, 6편의 이야기를 옴니버스로 구성한 인권 애니메이션 별별 이야기, 감독 윤진이 외, 뇌병변장애 두한과 가정 형편이 어려운 철웅의 우정을 그린 두한에게 외 두 편의 영화로 구성된 옴니버스 장편 어떤 시선, 감독 박정범 외 등 11편의 장편이 상영됩니다. 단편으로는 배리어프리 단편영화 제작 지원작인 실금, 드라마 감독 권다솜, 이씨 가문의 형제들, 드라마 감독 서정미, 찌개, 드라마 감독 윤재호를 비롯해 유빈과 건, 드라마 감독 강지효, 트랜짓, 드라마 감독 문혜인, 문제 없어요, 드라마 감독 고경수, 코끼리 뒷다리 더듬기, 드라마 감독 김남석, 두 여자의 방, 드라마 감독 허지혜, 동화 드라마 감독 이승재, 점 드라마 감독 이하은, 린다의 신기한 여행 파일럿 에피소드, 애니메이션 감독 고일준, 린다의 신기한 여행 문어 린다, 애니메이션 감독 고일준이 상영됩니다. 11월 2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한국영상자료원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예매할 수 있으며 영화제 기간 동안 현장에서도 티켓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영화 상영회 시네토크, 배리어프리 포럼 등 배리어프리 영화와 함께하는 다양한 부대 행사도 열릴 예정입니다. 전 작품 무료 관람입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